자, 지수에 대해서 설명해 볼게요. 지수. 제곱, 제곱근. A의 n제곱근 하면 얘 뜻이 뭐냐? n번 곱해서, 즉 n제곱해서, n제곱해서, n제곱이어서 n번 곱하는 얘기야. 네, 하셔야죠.
네.
응. n제곱해서 제곱하여 a가 되는 수.
N이 그 n이 아니 그 제곱이 그 제곱이 아니죠.
그 n제곱이라고 되는 거야. 봐봐. 예를 들면은 삼의 어, 팔십일에 네 제곱근이다. 그러면 네 제곱, 즉 네 번 곱해서 <clears throat> 팔십일이 되는 수란 뜻이라고. 어? 걔를 x를 하자. 그럼 x를 네 번 곱하면 팔십일 된다 이거야.
네.
어? 그러면 x의 네 제곱 빼기 팔십일이 영이고 x의 제곱 빼기 구의 제곱이잖아, 그치?
네.
더하기 구의 제곱 합차 공식 구, 구. 이렇게, 그치? 그럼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삼, 얘는 안 돼, 인수분해가. 그치? x 값이 삼하고 마이너스 두 개 나오죠. 그치? 그러면 <clears throat> 아, 팔십일의 네 제곱근은 삼하고 마이너스 삼 이렇게 두 개 있다는 거야. 실수인 거는. 허수인 것까지 해주면 여기서 <clears throat> x가 플러스 삼 아이가 나오겠지. 이거 제곱하면 마이너스 구죠. 그지?
네.
응. 그래서 실수인 건 두 개 나온다 이거죠. 이해가? 네? n제곱근 뜻이 이거예요. 자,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이제 봐봐. 그 누구의 a의 n제곱근 중에서 이제 실수인 것만 따지는 문제가 좀 어렵게 좀 말 좀, 말 좀 꽈내서 변형돼서 되게 많이 나오거든. 이거 잘 봐야 돼요. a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거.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실수인 거 두 개밖에 없어. 그치? 두 개는 허수지. 자, <clears throat> a가 이거는 n의 값이, 여기 n의 값이 짝수일 때하고 n의 값이 홀수일 때 나눠서 하셔야 돼요. 어? n이 짝수다. 그리고 요 a가 양수일 때가 있고 영일 때가 있고 음수일 때가 있어요.
어? n이 짝수인 상태에서 a가 양수, 영, 음수. 요때는 a의 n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clears throat> 우리가 이렇게 n제곱근 a 이렇게 써요. 앞에다가 조그만하게. 예를 들면 루트 삼이라고 있지. 우리 앞에 이가 있는 거야. 어? 이제곱근. 오케이? 자, 팔십일의 네 제곱근이다. 우리가 어떻게 쓴다? 플러스 마이너스 사, 팔십일 이렇게 쓰겠다고. 어? 요것의 의미가 뭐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팔십일의 사분의 일 제곱이에요. 팔십일의 사분의 일 제곱을 어? 네 번 곱해봐. 그럼 팔십일에 이거 다 더 얼마야? 일이죠. 그치? 즉, 요 놈을 네 번 곱하면 얘 나오지. 그러니까 얘가 바로 뭐라고? 팔십일의 네 제곱근이라고. 팔십일의 네 제곱근 네 번 곱해서 팔십일 되는 수. 바로 요런 새끼들 되는 거지. 어? 얘가? 그래서 얘를 어떻게 쓰겠다? 아, 사분의 일이야. 지수가 사분의 일. 얘는 얘 앞에다 쪼바랗게 쓰고, 어? 루트 안에다가 팔십일 쓰면 된다 이거지. 삼의 칠분의 일 제곱이다. 얘를 어떻게 쓴다? 칠 제곱근 삼. 이렇게. 그 얘는 뭐야? 이 새끼 일곱 번 곱하면 삼 된다고. 어? 자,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거 구한다. a가 양수면 플러스랑 마이너스 이렇게 두 개가 나와요. 영은 영 한 개밖에 없겠지, 그치? 자, 음수를, 음수의 n제곱근인데 n 짝수야. 예를 들면 마이너스 칠의 제곱근, 네 제곱근 해보자. 그럼 네 번 곱해서 마이너스 칠 돼야 돼. 네 번 곱해서 마이너스 칠 나오는 거 있어 없어? 짝수만 곱하면 무조건 뭐 나와야 돼? 플러스 나오지. 그쵸? 얘는 없다 이거야. 어? 실수인 거는. 졸려 죽겠지, 그치?
아니요.
아, 졸린데? 이거 참고 견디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n이 홀수일 때, 이거 원래 그 그래프 그래서 막 설명해야 되는데, 니네 어차피 그래프 모르니까 이렇게 할게요. 지금 안녕? 자, 요거는 a가 무엇이든 상관없이 홀수일 때는 왜?
이렇게 있어. 그럼 마이너스 여기 지금 홀수 제곱이지, 그쵸? 얘는 바로 나갈 수가 있거든, 이렇게. 홀수니까. 근데 얘는 그냥 사라지지. 그치? 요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홀수일 때는 부호가 나갈 수가 있다고. 그래서 A의 홀수 제곱근은 그냥 n제곱근 A 또는 A의 n분의 일 제곱 요렇게 되겠다 이거지. 칠의 세제곱, 어, 얘는 그대로.
다른 게 없는 거 아니에요?
아, 얘는 플러스, 얘는 양수일 때 플러스 마이너스, 영일 때는 영, 음수일 때는 없고, 얘 홀수면 그냥 얘의 세제곱근이다. 그러면 세제곱근 칠 이렇게. 어? 아니면 칠의 삼분의 일 제곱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두 개, 두 개, 두 개 중에 아무거나 써도 되는 거예요.
그죠? 음.
네, 마이너스 칠이 루트 안에 마이너스 넣어야 돼요.
마, 마이너스 칠의 세제곱근이다. 그러면 이렇게 써도 되고 얘 나갈 수도 있고. 어? 오케이? 음. 자, 그래서 봐봐 이제. 봐봐요. 또 여기 알겠지? 얘는 뭐라고? 칠의 삼분의 일 제곱이라고. 그거 봐. 삼의 칠의 제곱이다. 그럼 칠의 제곱에 삼분의 일 제곱이지.
네.
그럼 칠의 삼분의 이 제곱이지. 둘이 곱할 거니까.
네.
그치? 아, 요게 분자, 요게 분모. 이거 루트 벗겨주면. 헐?
네.
음. 어, 다운이 일로 들어, 일로 들어.
여기요?
받았어, 아침에 그거?
아니요, 저는 학교를 안 갔어요.
아, 그래? 뭐 이제 준 거, 지난 시간에 준 거 있죠? 어, 그거 먼저 공부하고 있어요. 음료수 갖고 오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그 문제 중에서, 아, 이 지수 확장이라는 부분인데, A의 세제곱 나누기 A의 오제곱을 해주면, 원래는 A의 오제곱분의 A의 세제곱이죠. 약분해주면 A의 제곱분의 일이지. 그치? 아까도 한 거.
네.
어. 그럼 봐봐. A의 오제곱 나누기 A의 세제곱 해주면 A 몇 제곱? 제곱. 왜? 둘이 빼서, 그치? 헐? 어? 어, 그럼 그런 식으로 쓴다면 얘는 A 몇 제곱? 마이너스 이 제곱 된다 이거지.
응? 그래서 지수에서 마이너스를 떼어내면 역수가 되는 거예요. 오분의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다. 얘는 삼분의 오의 제곱이랑 같다고요. 마이너스가 사라지면 역수가 돼요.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에다 A분의 일이라고. 콜? 음. 뭐 나머지 거는 뭐 크게 저기 할 거 없는데 이거 하나 해볼까요? 이거? 루트 세제곱근 네제곱근 A가 있다. 이거 간단히 할 거야. 요 새끼 A 몇 제곱?
근데 사분의 일
A 사분의
사분의 일 제곱. A의 사분의 일 제곱에 삼분의 일 제곱에 루트가 있어. 아무것도 없다고 여기 이가 있는 거예요.
이가 일.
이것의 이분의 일 제곱이죠.
아무것도 없으면 이가 있는 거예요.
네. 우리 루트 이, 루트 삼 이거 제곱해야지 삼 나오지.
네.
그치? 그 얘가 삼의 몇 제곱이냐 알아봤을 때 얘 제곱하면 얘 제곱하면은 삼 돼야 돼. 그럼 여기 얼마 있어야 돼? 이분의 일이 있어야지. 그치? 그래 제곱해주면은 삼 되겠죠. 그래서 아무것도 없으면 앞에 이가 있는 거예요. 이를 생략한 거야. 그러면 아, 이 새끼 풀 때 루트 앞에 아 이거 이거 사분의 일, 이분의 일, 아, 사분의 일, 삼분의 일, 이분의 일 다 해서 A의 이십사분의 일 된다 이거지. 응? 오늘 여기까지만 할 거예요. 여기 지수에 대한 거의 대부분이에요. 예.
이게 이게 한 페이지예요.
네, 앞뒤 다.
근데 이거 얘처럼.
네.